Hello everyone! 오늘은 be동사 다음에 오는 말과 be동사의 부정문을 배울 거예요. 자, 일단 복습부터 할게요. 복습은 명사랑 be동사를 할 거예요. 자, 명사는 끝말잇기가 되고 사람, 물건, 동물 등 그런 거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student, doll, teacher 이런 거요. Be동사는 동사 중 하나예요. 그리고 해석은 뭐뭐이다, 뭐뭐입니다 라는 해석이죠. Be being being, am is are, 또 뭐 있어요? Was, were. 자, 이런 거는 당황하지 말고 바로 대답 나올 때까지 계속 복습하시면 좋아요. 자, 이제 be동사 다음에 오는 말 하기 전에 하나를 더 할 거예요. 형용사라고 니은으로 끝나는 거예요. 보통 니은으로 끝나요. 자, 예를 들어 kind, 친절한, happy, 기쁜, angry, 화난 이런 거예요. 그리고 I am happy, 나는 기쁘다. You are kind, 너는 친절하다. 자, 그리고 이제 be동사 다음에 오는 말을 할 거예요. Be동사 다음에 오는 말은 student, teacher, nurse 같은 명사가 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형용사는 tall, angry, happy 그런 거 형용사죠? 자, 그러면은 be동사 뒤에 명사가 온다면 해석이 뭐뭐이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형용사가 오면은 뭐뭐 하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장소가 오면은 뭐뭐에 있다, 어디에 있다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be동사의 부정문을 해볼 거예요. 부정문은 말 그대로 부정을 나타낸 거예요. 자, be동사 뒤에 not을 붙여요. 보통은 그렇게 하는데 줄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isn't, aren't, amn't 안 돼요. 자, 여러분 한 개 안 가르쳐 드렸는데요. 축약형이 있어요. I am 할 때 I'm, you are, you're, they are, they're, she, it, he is, it's, his, she's 이렇게 줄여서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한 게 많아가지고 숙제 하나만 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제가 먼저 뜻을 드릴 테니까 빈칸을 알맞게 채워 넣어주세요.
나는 화나지가 않았다. I am angry. 이렇게 문장이 되는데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Bye bye. 이거 맞추면은 포인트, Dotori 포인트 2개. Bye bye. See you next time.